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한번 임도 시공 중인 사진첩을 가지고 공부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임도를 이제 한참 이제 닦고 있는 임도를 여긴 작업 임도입니다. 작업 임도를 한참 지금 시설하고 있는 그런 사진첩입니다. 이 임도는 시설 거리가 2km인데요. 낙엽송 우측 하단에 보신 것처럼 낙엽송 대경제 집단 조림지입니다. 그러니까 낙엽송을 갖다가 뭐 무육간벌도 하고 수익간벌도 하고 그런 산림사업을 하기 위해서 작업임도를 시설하는 것이죠. 자, 왼쪽의 사진을 보겠습니다. 왼쪽 사진은 지금 이제 굴삭기 포크레인 이제 공팔이 들어가서 이제 굴진을 하면서 절토면 기울기를 이제 잡아주고 노체를 형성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암이 경암 지역이 아니고 이렇게 파쇄가 되고 편마암 지역입니다. 근데 이 지역은 이제 그 설계도상에 기울기가 1대 0.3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인 지역이니까 설계하는 사람이 그렇게 봐줬죠. 근데 현장에 이제 시공자하고 저하고 가서 보니까 너무 경사가 급하다. 그러면 1대 0.4로 좀 눕히자라고 이제 눕혀서 이제 보완 작업을 하는 그런 광경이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그 사진첩은 배수관을 부설하는 중입니다. 여기 포크레인의 버켓이 있고요. 이렇게 고무줄이 있어가지고 배수관을 갖다가 여기 이음을 했죠. 여기 이음 커플링으로 이제 이음을 해갖고 뭐 11m 아니면 11m 이렇게 정해서 배수관을 부설하는 광경이고요. 왼쪽의 사진은 이제 임도 종단구배하고 임도 노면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정지 작업을 같이 하는 것이죠. 오른쪽은 낙엽송 조림지에 이제 작업 임도가 이제 굴진해서 토공을 해서 이제 굴진 나가는데, 이렇게 오른쪽에 낙엽송 잔 가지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성토면 우적, 지장목, 정리, 지도라고 사진첩에 이렇게 토를 달아줘야 되는 것입니다. 설명을, 요 사진에 대한 설명을 달아줘서 공무원들이 중간감리 보고에서 알기 쉽게 이렇게 배수관 부설지도, 암지역 절토면 기울기 지도, 임도 종단구배 형성 <clears throat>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다른 사진을 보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것은 이제 장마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감리원인 제가 이제 현장을 보고 이렇게 천막을 이렇게 덮어놔라, 이렇게 천으로. 그리고 성토면의 폭이 굉장히 높고 성토면의 거리가 굉장히 깁니다. 이런 지역에는 여름철에 장마 때에 우격 침식, 타격으로 인해서 또 이 면상 침식으로 인해서 산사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성토면을 갖다가 비닐을 덮어놨는지 감리원이 확인하는 광경이고요. 오른쪽은 배수관을 묻었죠. 여기 보십시오. 배수관을 묻었습니다. 커서에 보면 배수관을 묻어갖고 이제 배수관 유입구 보호공을 하는 이제 장비가 와서 이제 이렇게 암을 갖다가 이렇게 굴착을 하죠. 그래서 이 부분에는 뭐 암인데 계속 유입구로 갖다가 콘크리트 하면 되겠느냐, 큰 돌 쌓기로 하면 되겠냐, 이렇게 의논을 하고 선제적인 지도를 해주는 것입니다. 왼쪽 하단에 보이는 것은 임업기계화 작업장에 대한 배수관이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배수관 부설되는데 임업기계화 작업장이니까 굉장히 넓죠. 그리고 임도 폭도 넓고 임도의 길이도 넓습니다. 이런 데는 보시는 것처럼 배수관이 굉장히 커플링 밴드로 이렇게 이어져 갖고 아주 길게 이렇게 배수관을 놓습니다. <clears throat> 배수관을 놓을 때는 밑에 부분은 돌은 다 골라내고 사질토를 갖다 넣어서 배수관을 묶고 그리고 복토를 한 다음에 중장비 차량들, 중량이 많이 나가는 차량들이 임목을 실은 차들이 수없이 댕길 때에 배수관이 균열 또는 파열 또는 찌그러짐 또는 구멍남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부드러운 토사로 배수관 주변에는 이렇게 밑에도 깔아주고 위에 복토할 때도 고운 흙을 갖다가 매몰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이제 하단부의 사진은 절토사면 기울기 지도, 이 토사 지역입니다. 토사 지역인데 1대 이제 0.4 지역인데 기울기가 맞는지 현장에서 설계도를 보고 기울기가 맞는지 확인을 하고, 기울기가 좀 너무나 급하다 할 때는 좀 기울기를 넓혀서 이렇게 좀 완화해서 해라, 이렇게 지도하는 그런 광경입니다. 우리가 산림사업을 이제 특히 토목사업을 할 때에는 감리원하고 현장 대리하고 대리인하고 공사감독관하고 3자가 소통과 교감을 갖다가 충분히 해야 됩니다. 전화로 배수관을 묻어야 되는데요. 배수관 묻을 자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나와주세요. 그럼 같이 나가서 공무원하고 감리원이 형전 대리인하고 배수관을 뺀다든가 다른 장소로 옮긴다든가 증설을 한다든가 이렇게 소통을 해야 됩니다. 암이 너무 많이 났는데 기울기를 좀 봐주십시오, 감리님. 그럼 또 감리가 나가서 왼쪽 상단의 것처럼 기울기를 갖다가 조정을 해줘야 되는 것이죠. 꼭 설계도가 능사는 아닙니다. 설계도는 뭐 이제 기울기를 정확히 봐줬다 하더라도 현장에서 매몰된 돌이 나오는지, 암의 질이 어떤지, 푸석암인지, 우리가 얘기하는 편마암인지 화강인지, 중간중간 토사하고 암이 섞인 혼합지역인지 이걸 봐서 기울기를 재조정해 줘야 되고 그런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임도의 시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